오늘 이 시간은 겨울에도 꽃은 핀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wintering이라는 영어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평소 우리가 자주 쓰는 말은 아니죠. 이게 무슨 뜻인가 보니까 겨울을 의미하는 윈터에 진행형을 의미하는 ing를 붙여서 겨울나기라는 뜻입니다. Wintering, 겨울나기는 말 그대로 길고 추운 겨울을 버티고 살아내는 것이죠. 지난 2월 4일이 절기상으로는 입춘이었습니다. 이제 봄이 시작이 되는 것인데, 물론 절기의 계절이 딱 맞춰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즘 날이 갈수록 봄, 가을은 짧아지고 이 추운 겨울이 점점 길어지는 것 같아요. 겨울은 나무의 잎이 떨어지고 메마르고 세상은 춥고 생명이 저절로 자라기가 힘든 소멸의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살다 보면 뜻하지 않게 인생의 겨울을 지날 때가 있죠. 육체적으로, 재정적으로, 관계적으로, 또 영적으로 소멸의 시기, 결핍의 시기, 참으로 길게 느껴지고 고통스러운 시기들이 우리 각자에게 찾아옵니다. 오늘 본문에도 혹독한 인생의 겨울을 통과하고 있는 한 여인이 소개되고 있는데 그녀의 이름이 바로 나오미입니다. 나오미는 오늘 본문인 구약성경 룻기의 주인공인 룻의 시어머니인데요. 나오미에게는 남편과 두 아들, 두 며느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나오미의 가정에 생각지도 못한 인생의 겨울이 찾아오게 됩니다. 룻기 1장 1절에 보니까 사사들이 지배하던 때에 그 땅에 무엇이 들었다고요? 흉년이 들었답니다. 농사만으로 먹고 사는 그 시대에 흉년이 찾아온 것이죠. 지금 우리로 치면 갑자기 여러분이 영업하시는 가게에 손님이 줄어들고 거래처가 자꾸 끊어져 나가고 직장에서 권고사직을 당하고 이렇게 먹고 사는 것조차 막막하고 답답한 그런 때가 찾아와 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뭔가 대비를 한다고 신경을 쓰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집에 찬장이나 또 창고에 보면 물티슈, 각티슈, 치약, 칫솔, 비누 이런 생활용품을 딱 필요한 한 개만 사놓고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사놓고 이제 쟁여놓고 쓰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그 중에 한 명입니다. 그렇게 많이 쌓아놓은 이유는 상품으로 받았을 수도 있고 또 싸니까 한꺼번에 여러 개를 샀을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감정의 기저에 깔린 것이 바로 불안이 아닐까 싶습니다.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떨어지지 않도록 채워놓는 것이죠.
그 정도는 우리가 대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많은 부분이 그런 대비로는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업의 어려움, 큰 질병, 자녀의 방황 등의 흉년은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우리에게 훅 찾아옵니다. 그렇게 시작된 인생의 비극은 나오미의 가정에 큰 상처를 남겼는데요. 1장 3절에 보니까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가장이자 남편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가정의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1장 5절에 보니까 말론과 기룐, 그녀의 두 아들이 죽고 그녀의 두 아들까지도 죽어서 이제 남은 평생을 이 두 아들을 가슴에 묻고 살아야 하는 상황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수천 년 전 이스라엘 살던 나오미와 오늘 2024년 한국 울산 땅에 살아가는 우리와 큰 차이가 없는 것은 인생은 대부분 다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갑자기 우리 가정 가운데 불어닥친 겨울의 차디찬 바람, 내 인생은 어떻게 된 게 추워도 추워도 이렇게 추울 수가 있을까 싶은 때가 있습니다. 저에게도 있었고 여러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까도 일부에 마치고 한 성도님께서 찾아오셔서 목사님, 저 역시 지금 그 한겨울을 통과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이 참 감사했습니다 하고 말했는데요. 어쩌면 그분만의 고백이 아닐 수도 있겠다. 지금도 그 한겨울을 통과하고 계신 분이 2부 예배도 계실지 모르겠다 생각됩니다. 여러분, 나오미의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을까요? 그래서 훗날 나오미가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때 그녀를 따뜻하게 환영하는 마을 사람들에게 나오미가 뭐라고 했냐면요, 1장 20절 말씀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여러분, 나오미가 마을 사람들에게 뭐라 말했냐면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마라. 왜냐하면 나오미란 이름의 뜻이 뭐냐면 기쁨이란 뜻이거든요. 내가 기쁘지가 않다. 내 삶에 기쁨이 없는데 왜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그러면서 나를 뭐라 불러라 말합니까? 마라라 불러라. 근데 이 마라의 뜻이 뭔가 보니까 요즘 엄청나게 인기 있는 메뉴를 떠올리시는 분은 이 마라의 뜻을 맵다라고 오해하실지 모르겠는데 마라는 맵다가 아니고 쓰다라는 뜻입니다.
내 인생이 참 쓰다. 내 인생이 참 고통스럽다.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불러라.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혹시 이 자리 가운데도 나의 삶을 돌아보니, 나의 가정을 바라보니 나오미가 아닌 마라인 그런 분과 가정을 잇지 않는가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나오미처럼 인생의 겨울을 지날 때가 오면 여러분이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성경 말씀이 있는데요. 전도서 7장 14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보실게요. 시작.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전도서 저자가 뭐라고 말했냐면 우리 인생에는 두 가지 종류의 날이 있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형통한 날이 있고 두 번째는 곤고한 날이 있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그에 합당하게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해라. 하지만 항상 그렇진 않다. 때로는 곤고한 날이 찾아온대 그때는 깊이 돌아보아서 하나님이 이를 통해 나에게 뭐라 말씀하신지를 꼭 발견하라. 고난이 찾아왔을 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찾아왔을지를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 돌아보는 그 사람이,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세계적인 설교가 또 저자였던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통은, 고난은 귀먹은 세상을 깨우기 위한 하나님 그분의 메가폰이다. 확성기다. 하나님은 고통이라는 메가폰을 통해서 잠들어 있고 무감각한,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인지하지도 않는 우리의 영혼을 깨우십니다. 그리고 다시 그분께 귀를 기울이게 만듭니다. 이 사실을 깨달았던 시편 119편의 저자는 67절에서 이렇게 고백했더라고요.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아멘. 이 시편 저자는 자신이 지금까지는 그릇 행하며 마음대로 살다가 나에게 찾아온 이 고난을 통해서 정신을 차리고 이제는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신정가족 여러분, 저나 여러분에게 인생의 겨울이 찾았을 때 우리도 오늘 이 시편 저자와 같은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냥 남 탓하고 그냥 뭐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지 하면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잠시 인생의 발걸음 멈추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허락하실 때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라고 믿고 그 답을 찾아나가는 우리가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은 말합니다. 고난이 변장하고 찾아오는 하나님의 축복이다. 우리는 아멘하기도 하고 고개를 끄덕이기도 하지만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받아들이기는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 말도 있잖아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좋은 말이죠. 그런데 누가 실패를 하면서 배우기를 원합니까? 실패를 안 하고 배우기를 원하지. 실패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선망하는 대상은 사람은 실패한 사람이 아니라 성공한 사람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절대 원치 않지만 누구에게나 실패의 순간, 시련의 순간은 꼭 찾아옵니다. 내용은 다르지만 시기는 다르지만 누구에게나 인생의 겨울은 반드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시련 앞에서 잘못 대처함을 통해서 무기력하게 넘어져 버리지만 어떤 사람은 똑같은 시련 앞에서도 오히려 더 아름다운 믿음의 꽃을 피워나가면서 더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 저와 함께 눈을 마주하고 이 말씀에 집중하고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차디찬 인생의 겨울에서도 믿음의 꽃을 피워나가는 그런 삶이 반드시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두 글자로 성도라고 하는데 성도의 삶의 아름다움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성공일까요? 가장 높은 곳에 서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의 아름다움은 우리가 인생길 가운데서 만나는 실패와 시련 속에서도, 그 속에서도 믿음이란 꽃을 피워낼 때 그 삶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 삶이 성도다운 것입니다. 아, 저 실패와 시련 속에서도 인생의 차디찬 바람을 맞으면서도 넘어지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거 보니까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 때문에 그 겨울을 이겨내고 봄을 맞이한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만나는 하나님을 나도 만나야 되겠구나. 그것이 인생의 진리자 해답이구나. 그것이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참된 아름다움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 모두의 삶이 그런 인생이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오미는 다행히도 차디찬 겨울의 한복판에서 이것을 깨달았어요. 아, 내가 이렇게 고난을 경험하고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땅을 떠났기 때문이구나. 그래서 그녀가 결심합니다. 뭐 하기로 결심했을까요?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내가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땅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룻기 1장 6절 여러분이 한번 읽으십시오. 시작. 자신의 고향 베들레헴에 흉년이 찾아왔을 때 먹고 살려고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으로 가서 그곳에서 모든 걸 잃었던 나오미에게 두 가지 소식이, 두 가지 목소리가 들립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예전에는 흉년이 왔던 자신의 고향 땅에 다시 풍년이 왔다는 소식이었어요. 흉년이 지나가고 풍년이 왔다. 이것은 그녀의 귀에 들리는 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귀가 아닌 그녀의 마음에 들리는 두 번째 음성이 무엇이냐면 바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돌아오다라는 단어가 히브리 원어로는 슈브라는 단어입니다. 이 슈브의 뜻이 뭐냐면 돌이키다라는 뜻인데요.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슈브, 돌아오느라. 나를 떠났던, 나의 땅을 떠났던 나의 딸아, 돌아오느라. 인생의 겨울을 만났다면 그곳에서 더 방황하지 말고 나에게로 돌아오느라. 슈브. 룻기 1장 6절부터 12절 사이에 슈브라는 단어가 무려 6번이나 나오고 22절까지로 조금 더 범위를 확장하면 무려 12번이나 반복해서 나옵니다. 하나님이 나오미에게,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슈브, 돌아오라. 그리고 이 슈브의 종착점이 바로 오늘 본문 중에 22절입니다. 22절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아멘. 이 구절에 돌아왔는데 또 이르렀더라, 이 모든 단어의 원어가 보니까 슈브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오미가 실패한 모압의 자리에 있을 때 그녀에게 끊임없이 슈브, 돌아오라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듣고 그녀가 순종함으로 베들레헴으로 슈브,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녀가 슈브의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며 돌아왔을 때 이 순간부터 마치 추운 겨울이 끝나고 따뜻한 봄이 찾아온 것처럼 그녀의 인생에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은혜가 시작이 되었다는 거예요. 딴 게 아니었습니다. 돌아오란 말씀에 그녀가 순종하고 하나님께 돌아왔더니 그녀의 삶에 생각지도 못한 인생의 따뜻한 봄이 찾아오고 회복이 시작이 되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신령가족 여러분, 우리는 오래전 기록된 룻기 성경 말씀 속에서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슈브, 돌아오라. 하나님은 오래전 나오미를 부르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안 믿어서 부르시는 게 아니에요. 불신자이기 때문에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발걸음이 하나님보다는 세상으로 더 향하고 있던 우리가 인생의 방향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우리를 다시 한 번 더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만나는 고난이, 그 모든 고난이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져서 찾아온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단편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고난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좋은 기회가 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입니다. 인생의 매서운 추위와 바람을 온 삶으로 느끼며 살아온 나오미. 하지만 슈브란 말씀에 순종하고 돌아온 그녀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셨는지를 살피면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룻기 1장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가냐 하는지라. 아멘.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저 먼 곳에서 마을 사람들이 룻을 알아보고 나오미를 알아보고 나오미가 아니냐 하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라고 하는데요. 이 떠들며가 무슨 뜻이냐면 노이즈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시끄러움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외치는 소리가 원어의 떠들며라는 뜻입니다. 물론 다른 떠들며도 있을 수 있겠죠. 나오미를 보면서 사람들이 니 왜 돌아왔냐? 떠날 때는 언제고 무슨 낯짝으로 돌아왔냐? 이것도 떠들며일 수 있지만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떠들며는 그것이 아니라 나오미가 돌아왔다.
어떤 사람은 저 멀리서 나오미야 하면서 와서 꼭 안아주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말없이 다가와서 그냥 손을 잡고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잘 왔다, 기다렸다. 그 따뜻한 환영이 이 나오미에게 경험되고 있는 것이죠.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자신은 외롭고 실패한 인생인 줄 알았는데 고향에서 그녀의 마음이 이 사람들을 통해서 따뜻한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회복이 시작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울산신정교회가 이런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인생의 겨울을 지나는 분들에게 따뜻한 가족이 되어드리고 다시 한 번 더 믿음의 꽃을 피우게 하는 공동체. 사회는 점점 더 살기 힘들고 삭막해지며 이기적으로 변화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인 교회만큼은 서로를 진심으로 기뻐해주고 진심으로 위로해주며 진심으로 세워가는 공동체. 나오미와 오늘 우리들이 그 공동체 안에 있는 것만 해도 그것 자체가 큰 축복이며 회복이 아니겠습니까? 그뿐 아닙니다. 놀라운 것은 마태복음 1장 5절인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여러분, 마태복음 1장의 제일 앞에 있는 이 내용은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께서 어떤 혈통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는지 그것을 보여주는 내용인데요. 이 이름에 누가 나오냐면 나오미의 며느리인 룻이 나오고 룻의 남편이 된 보아스가 나옵니다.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의 축복된 가문의 대열에 나오미와 룻과 보아스가 함께 하게 된 것이죠. 두 아들을 잃고서 대가 끊어지는 아픔을 경험해야 했던 이 나오미에게 하나님께서 그녀 당대만의 축복이 아닌 시대적인 축복으로 그녀에게 허락하시고 그녀의 삶과 이름을 회복시켜 나가심을, 나를 차라리 마라라 불러라 했던 그녀였지만 진짜 나오미로서 회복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회복의 은혜가 슈브라는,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인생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이킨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허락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시 꿈을 꾸며 다시 새롭게 발걸음을 내딛게 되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1월 달에 월요일 하루 이제 그 당일치기로 가족들과 제주도에 잠깐 이제 바람쐬러 여행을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갔는데 와, 그날이 제주가 눈이 엄청나게 왔던 날이었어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그냥 눈으로 다 덮여 있었습니다. 누가 전지 모르시겠죠? <laughs> 근데 제가 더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이 설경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어디론가 이동을 했는데, 여러분, 다른 나라 다른 도시가 아니고 같은 제주 안에 심지어 차로 30분 거리밖에 안 되는 곳에 이렇게 아름다운 동백꽃이 피어 있더라고요. 하루 만에 약 3, 40분 만에 설경과 이 꽃이 피어 있는 곳을 함께 보면서 그때 깨닫게 된 것이, 아, 겨울에도 꽃은 피는구나. 우리의 인생의 겨울에도 하나님은 믿음의 꽃을 피워 나가시는구나. 오히려 겨울의 눈과 추위를 뚫고 피워내는 꽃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 아름다운 법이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가슴에 딱 손을 얹었을 때 가슴이 뛰고 있는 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우리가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것은 아직 포기할 이유가 없다는 뜻이며, 지금은 내 마음의 온도가, 내 인생의 온도가 차디찬 겨울이랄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봄 기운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인생의 겨울에도 반드시 꽃은 핍니다. 그때까지 아무리 나의 문제가 크다 할지라도 힘들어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회복의 은혜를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서 나오미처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인생의 그 꽃을 피워나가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먼저 찬양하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부를 찬양, 지난 한 주 동안 계속적으로 제가 묵상하면서 불렀던 찬양, 주님 손잡고 일어서세요.